칠 장. 땅 위에서 사는 인생에게 고된 노동이 있지 아니하냐. 그의 날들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냐. 어둠이 내리기를 기다리는 종과 같고 품삯을 기다리는 품꾼과 같이 내가 허무하게 여러 달을 보냈으며 고통스러운 밤을 이어갔도다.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 밤이 지나갈까 하며 새벽까지 뒤척인다. 내 살은 구더기와 흙덩이로 옷처럼 덮여 있고 내 피부는 딱지 앉았다. 가죽도 터져버리는구나. 나의 날은 베틀을 북보다 빠르게 지나니 소망도 없이 끝맺게 되는구나. 내 생명이 바람과 같음을 기억하소서. 내 눈이 다시는 좋은 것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나를 보던 눈은 더 이상 나를 주목하지 못할 것이며 당신의 눈이 나를 향하시더라도 나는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구름이 사라져 가버리듯 그렇게 스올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하리니 그가 다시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할 것이며 자기가 살던 곳에서도 다시는 그를 알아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내 입을 다물지 않고 내 영의 고통으로 인해 말할 것이며 내 혼의 괴로움으로 인해 원망할 것입니다. 내가 바다입니까? 아니면 바다 괴물입니까? 왜 당신께서 나에게 파수꾼을 세우십니까? 내가 말하기를 내 침대가 나를 위로하며 내 침상이 나의 불평을 받아주리라 하였으나 그때에 당신께서 꿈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겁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내 영혼은 차라리 숨막히는 것을 원하니 뼈만 남는 것보다 죽은 것이 낫겠습니다. 나는 지겨우니 영원히 사는 것을 거절하겠습니다. 나는 나를 그냥 두소서. 내 날은 허무할 뿐입니다. 인생이 무엇이기에 당신께서 대단하게 여기시며 당신의 마음을 그에게 두시고 아침마다 그를 찾아오시며 매 순간마다 그를 시험하십니까? 언제까지 당신께서는 내게서 눈을 떼시지 않고 침 삼키는 동안도 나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렵니까? 사람을 살피시는 분이시여, 내가 범죄하였더라도 그것이 당신께 무슨 해가 됩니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나로 스스로에게 짐이 되게 하십니까? 어찌하여 당신께서는 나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며 나의 죄악을 제거하지 아니하십니까? 실로 이제 내가 흙에 누우리니 당신께서 나를 부지런히 찾아도 나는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